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근대 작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두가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바람도 지나가고 햇살도 지나가고 하물며 나도 나를 스쳐갈 뿐입니다. 강물도 그냥 흘러가고 밤하늘의 달빛도 그냥 고요히 흘러갑니다. 사람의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할 것처럼 뜨겁던 사랑도 세월이 가면 식을 수밖에 없고, 사랑이 시들면 아무리 사랑했던 사람이라 해도 그냥 지나가야 합니다. 오는 인연을 가로막을 수 없고 지나가는 인연을 붙잡을 수도 없습니다. 사람은 자연의 이치와 섭리에 순응하면서 살아갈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지나가는 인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세월이 짧다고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꽃이 피고 지는 현상과 같이 우리의 삶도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몸부림치면서 삶과 힘겹게 싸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싸우지 말고 친한 친구처럼 손잡고 함께 간다면 삶이 한층 즐겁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버겁고 힘든 삶 앞에서 오고 가는 일에 너무 마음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파가 몰아치는 겨울의 한가운데에 서 있어 본 사람은 햇살의 따뜻함을 알고, 삶의 고난과 역경을 극복해 본 사람은 우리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잘 알 것입니다. 막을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는 그 어떤 것에도 속거리지 말고 내게서 멀어지는 것들에게 아름다운 뒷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저물어가는 노을을 눈앞에 두고 한숨 짓지 말고 아름다운 풍경이라 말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인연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연, 이근대. 잊으려고 잊어버리려고 발버둥 치지 마라. 강물이 강을 따라 흐르듯 인연도 세월 따라 흘러간다. 시간이 약이니까 세월을 믿고 그냥 내버려둬라. 강물이 급류를 타면 강바닥에 파이고 강둑이 터지듯 지나가는 사람을 억지로 지우려고 하면 마음이 무너진다.
억지로 인연의 끈을 풀려고도 하지 말고 곁에 묶어두려고 하지 마라. 바다에 떨어진 빗방울이 흔적을 남기지 않듯 마음의 깊고 넓음에 따라 그 어떤 인연이 왔다가도 상처가 남지 않는다. 내가 빗물일 때 엇나간 인연은 땅에 고이고 내가 바다가 될 때 비로소 빛나는 인연이 되는 것이다. 애달프게 가슴 치면서 울지 마라. 네, 구독자 여러분, 인연은 어떤 경우라도 꽃처럼 아름다웠으면 좋겠는데 살다 보면 그렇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나와 인연이 된 사람에게 배려와 사랑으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나도 나를 모를 때가 있는데 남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요? 사랑한다, 고맙다, 좋아한다, 감사하다라고 오늘은 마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행복한 오늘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늘 웃음이 넘치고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